차가 물에 빠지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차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을 몰라서 목숨을 잃는다. 물에 빠진 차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딱 세 가지를 기억하면 되는데, 첫 번째로 물에 빠지는 순간이다. 이때가 골든타임으로 차에 물이 본격적으로 들어가 창문이 먹통이 되기 전에 빨리 창문을 내려서 빠져나가야 한다. 그러나 만약 이 타이밍을 놓쳐 차에 물이 조금 차게 되면 창문도 작동하지 않고 수압으로 문도 열 수 없는 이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, 이때는 헤드레스트를 뽑아 차량의 옆유리를 깨고 나가는 방법이 있다고. 그러나 현실에서는 헤드레스트도 뽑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고 차 종에 따라서는 헤드레스트가 빠지지 않는 차량도 있기 때문에 차라리 옆 창문 윗부분을 발로 강하게 차는 게 낫다고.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 이 타이밍마저 놓치게 된다면 결국 차에 물이 가득 차는 삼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, 이때는 크게 숨을 참은 뒤 차에 물이 가득 차서 차 내부와 외부의 압력이 비슷해졌을 때 문을 열고 탈출해야 한다고. 그러나 현실에서는 차량이 물에 빠지는 순간 충격이 있기 때문에 일 단계에서 바로 정신 차리고 탈출하는 것은 어렵고, 그렇다고 삼 단계에서 문이 안 열리면 아예 끝장이기 때문에 너무 리스크가 높다. 그렇다고 이 단계에서 힘이 약한 경우 발로 차는 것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기에 아예 평소에 이런 비상용 유리 파쇄기를 차에 놓고 다니다가 빠지는 순간 그냥 파쇄기 바로 집어서 바로 창문 부수는 게 베스트라고. 차량이 물에 빠지는 사고는 진짜 순식간이고 심지어 물이 가득 차는 데는 일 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순간의 판단이 목숨을 좌우할 수 있다.